2월 28일 국내 배구 및 해외 축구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전날 추천픽 공개해드리며 수익이 발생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최종 분석픽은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톡 또는 텔레그램을 통하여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스포츠 분석 토작가 KB손해보험 직전 경기 원정에서 삼성화재 상대로 3-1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현대캐피탈 상대로 1에서 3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12승 18패 성적. 삼성화재 상대로는 지난 현대캐피탈 경기에서 웜업존으로 물러났던 주전 황태계 세터의 각성이 나타났고 볼거리가 살아있는 황태계 세터의 토스를 배달받은 비예나와 황경민으로 구성된 원투펀치가 힘을 냈던 경기. 1세트에 흔들렸던 리시브 라인도 정민수 리베로와 한성정이 2세트부터는 버티는 힘을 보여줬고 박진우, 김홍정이 중앙에서 효율성 높은 득점 지원을 해줬던 상황. 또한 범실은 많았지만 블로킹, 서브 에이스 싸움에서 우위를 기록한 승리의 내용. 우리카드 직전 경기 홈에서 리턴 매치로 만난 현대캐피탈 상대로 0에서 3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현대캐피탈 상대로 0에서 3패배를 기록했다. 대한항공 상대로 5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지만 연승 없이 다시금 2연패에 빠지게 되었으며 시즌 15승 16패 성적. 현대캐피탈 상대로는 아가메즈의 결정력이 부족했고 나경복은 공격 성공률이 바닥을 쳤으며 3세트에는 웜업존으로 밀려난 경기. 1세트 마지막에 뒷심이 항상 부족한 현상이 이어지면서 분위기를 빼앗겼고 디그 후 반격의 성공률이 좋지 않았던 상황. 또한 리시브가 흔들린 송희채가 2경기 연속 3세트에는 웜업존으로 밀려나야 했으며 황승빈 세터의 토스 방향의 선택도 아쉬움이 남았던 패배의 내용. 코멘트 직전 경기 패배로 5할 승률이 붕괴된 우리카드는 최근 8경기에서 1승 7패 성적으로 추락하고 있다. KB손해보험이 밀릴 이유가 없는 경기다. 또한 두 팀 모두 상대를 완벽하게 제어하는 힘은 떨어진다고 생각되며 강한 서브를 구사하는 KB손해보험의 세트별 서브 컨디션에 따라서 결과와 내용이 요동칠 것으로 예상된다. 추천 배팅 KB손해보험 승 185.5 오버. 한국도로공사 직전 경기 원정에서 흥국생명 상대로 0에서 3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페퍼저축은행 상대로 2에서 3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 흐름 속의 시즌 15승 15패 성적. 흥국생명 상대로는 47.83%의 나쁘지 않은 리시브 효율성을 기록했지만 눈에 보이는 토스가 너무 많았던 이윤정 세터의 토스 불안 때문에 공격수들이 직전 쪽 방향 공격을 섞어서 사용하지 못하고 크로스 공격밖에 선택할 수 없는 장면이 많아졌고 상대의 블로킹과 수비 위치가 잘 되면서 공격 성공률이 떨어졌던 경기.
상대의 낮은 블로킹 방향을 찾아서 공격하지 못한 부분도 아쉬움으로 남았으며 결정적인 순간에는 믿었던 리시브 라인의 범실성 플레이도 나타난 상황. 또한 박정아가 분전했지만 캣벨이 좀처럼 신이 나지 않는 모습이었고 치고 올라가야 하는 순간 나온 범실이 뼈아팠던 패배의 내용. KGC 인삼공사 직전 경기 홈에서 리턴 매치로 만난 페퍼저축은행 상대로 3-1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페퍼저축은행 상대로 3-1 승리를 기록했다. 5연승 흐름 속의 시즌 17승 14패 성적. 페퍼저축은행 상대로는 선발 출전한 노란 리베로가 직전 경기에서 부진을 털어내고 리시브가 흔들리면서 집중력을 발휘해 리시브 라인을 지켜냈고 블로킹 득점에서 완승을 기록한 경기. 승부처의 엘리자벳이 확실한 결정력을 선보였으며 정호영, 이소영의 지원 사격도 나왔던 상황. 또한 고의정과 박은진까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면서 총 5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고른 활약이 나타난 승리의 내용. 코멘트 KGC 인삼공사의 리시브 효율성이 나쁘다고 볼 수 없지만 시즌 평균 49.30% 리시브 효율성을 기록 중인 도로공사가 된다. 팀 서브가 강하지 않은 KGC 인삼공사를 상대로 도로공사가 안정적인 서브 리시브 이후 다양한 공격으로 상대보다 높은 공격 성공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도로공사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12,345차전 당시와 비교해서 토종 선수들의 경기력이 올라와 있는 KGC 인삼공사가 된다. 풀세트 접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생각된다. 추천 배팅 도로공사 승 183.5 오버. 크레모네세 리그 최하위입니다. 크레모네세는 강등이 매우 유력한 팀입니다. 23라운드까지 끝난 상황에서 무승으로 승점 9점에 그치고 있는데 잔류할 수 있는 17위와의 승점차가 10점이기에 따라가기 버거운 상태다. 그래도 아직 15경기가 남아있는 관계로 포기할 상황은 아니다. 주중 경기가 있었던 로마 상대로 많은 활동량을 가져가며 체력전으로 승부를 보려 할 것입니다. AS로마 리그 3위 팀입니다. 로마는 베로나전 승리로 3위로 올라섰습니다. 솔바켄이 결정적인 골을 터뜨리며 팀의 승리를 안겼습니다. 다음 경기에서는 잘츠부르크를 잡고 유로파 16강에 갔기에 나름 인상적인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부상 이슈가 있던 디발라가 건강하게 돌아와 팀 공격을 이끌고 있고 벨로티와 펠레그리니가 그를 지원 중입니다. 이 경기에는 센터백 스몰링이 징계로 빠지기에 쿰불라가 만치니, 이바네스와 수비를 이끌 것입니다. 코멘트 로마의 승리를 봅니다. 크레모네세는 시즌 내내 경기력이 올라오지 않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잔류를 위해 아페나잔과 차드 주트 등 좋은 선수들을 영입했지만 효과를 보지 못했고 데저스 영입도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크리스탄테의 안정적인 중원 장악 속에 경기의 주도권을 가져갈 것이고 디발라와 솔바켄이 상대 수비를 공략할 로마가 연승에 성공할 것입니다.
크레모네세의 저득점 속의 언더 경기다. 추천 배팅 로마 승 2.5 언더. 위트레흐트 알크마르를 잡고 8강에 왔습니다. 위트는 16강에서 우승권 팀인 알크마르를 원정에서 제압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2경기에서는 호벤과 로테르담 등 순위 경쟁팀들에게 승점을 추가하며 리그 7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부사이드와 옌센이 측면과 중원을 활발하게 오가며 기회를 만들고 있고 두비카스의 문전 침투도 위협적입니다. 리그 최상위권을 자랑하는 수비 라인도 탄탄합니다. 스파겐부르크는 카트비즈크를 제압하고 위트를 만납니다. 스파켄부르크는 하부리그 팀으로서 이변을 바라고 있습니다. 16강에서 같은 하부리그 팀 상대로 승리하고 8강에 온 팀이고 2라운드에서는 흐로닝언을 제압했습니다. 빠른 발로 상대 측면을 공략할 수 있는 어드미럴을 앞세워 강팀 원정에 나선다. 그러나 객관적 전력의 열세는 분명히 있습니다. 코멘트 위트의 승리를 봅니다. 원정팀인 에레디비지의 강팀 상대로 정면 승부를 걸지 않고 텐백으로 나설 것은 자명합니다. 그러나 부사이드가 측면에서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공략할 수 있고 두비카스가 최전방에 나설 위트를 제어하긴 어렵습니다. 확실한 전력의 우위가 있는 위트가 승리하고 준결승으로 갈 것입니다. 스파겐 부르크의 텐백 경기 운영 속의 언더 경기다. 추천 배팅 위트레흐트 승 3.5 언더. 유벤투스 리그 7위다. 유벤투스는 재정 문제로 인해 승점 15점이 삭감당하는 중징계를 받았음에도 분위기가 전혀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리그에서는 피오렌티나와 스페치아 등을 연파하고 3연승에 성공했고 유로파 플레이오프에서는 낭트를 탈락시키고 16강에 진출했습니다. 블라호비치와 디 마리아, 코스티치가 전방에서 확실한 시너지를 내며 기회를 골로 연결하고 있고 브레머와 루가니가 이끄는 수비진도 안정적입니다. 토리노 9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토리노는 최근 2경기에서 승리를 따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밀란 원정 패배를 제외하면 휴식기 이후 페이스는 나쁘지 않다. 지지와 로드리게스, 부온지르노 등이 버티는 최종 수비가 안정적이기에 어떤 팀 상대로도 쉽게 밀리지 않고 있고 리네티가 팀을 떠난 리치의 공백을 중원에서 메우고 있습니다. 사나브리아와 미란척을 지원할 이선만 안정적이라면 더 높은 순위도 노릴만 합니다. 코멘트 유벤투스의 승리를 봅니다. 이전주 금요일 낭트 원정을 다녀오긴 했지만 휴식할 시간이 충분했고 경기력이 최고조에 오른 상태다. 블라호비치의 최전방 파괴력 외에도 디 마리아와 코스티치가 상대 측면 수비를 허물 수 있고 모이스키는 크랙 역할이 가능합니다. 로카텔리가 빠지는 중원에서도 라비오와 파레데스가 분위기를 가져올 유벤이 승리할 것입니다. 토리노의 텐백을 보기에 언더 경기다. 추천 배팅 유벤투스 승 2.5 언더. 풀럼 썬더랜드를 잡고 5라운드에 왔습니다. 풀럼은 뉴캐슬과 함께 이번 시즌 가장 놀라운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리그에서는 유럽 대항전 참가가 가능한 6위를 기록 중인데 승격 첫 해임을 감안하면 대단한 성과다. 주앙 팔리냐와 해리슨 리드가 나서는 중원 조합은 라이스와 수책의 웨스트햄 못지않고 윌리안은 복귀한 2에서 여전히 경쟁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트로비치가 부상인 점은 아쉽지만 비니시우스와 솔로몬, 해리 윌슨 등 최전방에 나설 선수는 충분합니다. 리즈 U 하부리그 팀을 잡고 올라왔습니다. 리즈는 이전 주말 사셈을 잡고 강등권 탈출에 신호탄을 쐈다. 선발 풀백으로 나선 피르포가 후반 중반 팀에 승점 3점을 안기는 중요한 골을 넣었습니다. 그간 수비 불안으로 인해 스쿼드를 활용하지 못합니다는 평가를 들었는데 유벤에서 영입한 맥케니가 중원에 나서고 안정을 찾았다. 쿠퍼를 밀어내고 센터백으로 나서는 워버도 안정감 있게 수비 라인을 이끌고 있습니다. 코멘트 언더 경기다. 선제골 허용에 대한 부담이 큰 일정이고 리즈가 무리해서 경기에 나서지 않을 것입니다. 접전을 봅니다. 풀럼이 홈에 2점을 갖고 나서는 경기긴 하지만 미트로비치가 부상을 당한 이후 마무리가 다소 아쉬운 건 사실입니다. 맥케니와 아담스, 마르크 로카 등 공수 밸런스가 빼어난 볼란치들을 앞세워 원정에서 라인을 내리고 경기에 나설 리즈를 쉽게 공략하기 어렵습니다. 리즈가 원하는 타이트한 수비전이 진행될 것으로 90분 동안 승부가 나지 않을 것입니다. 무승부 경기다. 추천 배팅 무승부 2.5 언더. 리옹 릴을 잡고 8강에 진출했습니다. 리옹은 이전 시즌 부진으로 유럽 대항전에 가지 못했기에 FA컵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이른 탈락에 이어 릴은 16강에서 탈락시켰기에 진지하게 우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전 주말에는 앙제 원정에서 3골을 폭발하며 승리하는 등 최근 페이스도 좋다. 아민사르가 팀 적응을 완벽히 마쳤고 바르콜라의 마무리도 안정적입니다. 라카제트의 공백은 덤벨레가 메울 것입니다. 그르노블 하부리그 팀을 잡고 올라왔습니다. 그르노블은 리그 2에서 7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르아브르의 승격이 유력한 상황에서 소쇼를 비롯한 7팀이 2위를 두고 경쟁 중인데 그중 한 팀입니다. 사냥과 텔 등 시즌 내내 잘해준 공격진이 있고 몬프레이가 버티는 수비도 나름 안정적입니다. 단, 압박에 능하며 상대 공세를 막아내줄 볼란치 포지션은 아쉽다. 코멘트 리옹의 승리를 봅니다. 그르노블도 이번 시즌 리그 2에서 승격을 노리며 좋은 성적을 내고 있지만 리그앙의 강팀인 리옹을 원정에서 만나는 건 큰 부담입니다. 특히 카커레와 멘데스 등 리옹의 중앙 상대로 흐름을 가져오기 어렵습니다. 바르콜라와 덤벨레의 안정적인 마무리도 있을 리옹이 승리하고 준결승으로 갈 것입니다. 그르노블이 텐백으로 경기에 나설 수 있기에 언더 경기다. 추천 배팅 리옹 승 2.5 언더. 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 영상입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픽은 가족방 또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스포츠 분석 토작가.